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으로 화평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이야기했고, 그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어떤 결실로 얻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바울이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이방인들, 그러니까 선택받지 못했던 민족이라고 생각했던 그들, 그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고 또 유대인 성도들과 연합해서 함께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지고 만들어져 갈 수 있다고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구원받기 이전에 에베소 교회 또 이방인 성도들이 유대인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조롱과 얼마나 많은 멸시를 받았겠어요. 저 할례 받지 못한 자들, 아, 저 참 구별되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자들, 이런 멸시와 조롱들을 많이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그들이 하, 아무런 소망이 없고 아무런 기대가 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던 그들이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들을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더 이상 이제 바깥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와 하나 됐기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 됐다는 말이죠. 자, 우리가 결혼이라는 제도를 한번 살펴볼까요? 결혼이라는 제도를 살펴보면, 자, 남과 여가 합해서 한 가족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 자, 남자 쪽 입장에서 볼 때는 여자 쪽 가족과 처음에는 완전히 모르는 사이였지만 결혼을 통해서 뭐가 돼요? 가족이 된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여자도 남자 쪽과 아무런 관련이 없었지만 이런 결혼이라는 관계를 통해서 한 가족이 되는 거죠. 이처럼 예수 밖에 있었던 그리었지만, 그들이었지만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주셔서 한 가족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어. 이유는 뭐냐? 딱 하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인해서 그들을 하나 되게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게 뭐겠어요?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를 가로막고 있었던 담을 열어버리셨다는 거죠. 그 안에 수많은 차별들이 있었을 거고 수많은 또 차이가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그 담이 뭐였을까요? 율법이었죠. 율법이었기 때문에 자꾸 할례를 가지고 이방인들을 제외시켰단 말이죠. 저 할례 받지 못한 자들, 거룩하지 못한 자들. 근데 오늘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율법의 조문에 속한 것들, 그런 것들은 이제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었다. 그리고 그 견고한 담은 이제 다 무너져 버렸다. 오랜 적대감, 또 분단되었던 그들의 마음들, 마음의 벽들, 이런 것들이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완전하게 무너져 버렸고 마침내 그들에게 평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누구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그래서 이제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더 이상 외부인도 아니고 이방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됨을 통해서 그 모든 공동체를 만들어 가는데 그게 뭐냐? 그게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교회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죠. 지금으로 말하면 뭐 유무식, 빈부귀천, 남녀노소 모두를 총망라한, 이제는 인종을 초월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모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던 사람들을 다 하나님께로 보내게 되었다는 거죠. 그 피로 그들을 구속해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해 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이방인들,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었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결국 이 피 흘린다는 건 뭐예요? 죄값을 대신하고 치른다는 걸 의미하고 죽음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희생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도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헌신이 죽음이 없었다면 우리는 도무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화목하게 해주시고 또 모든 장애물들도 다 제거해 주셨고 그리고 하나된 한 가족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것이 우리에게 엄청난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의 몸으로 대립으로 분절로 또, 또 단절로 되어 있었던 벽을 허물어 버리시고 평화를 이루어 주셨다는 것.
그래서 십자가는 뭘 의미하느냐? 화해를 의미하고 평화를 의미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내세우면서 그들 안에 단절이 있고 분열이 있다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우리 주변에도 우리의 잘못된 시선, 우리의 잘못된 또 어떻게 보면 차별, 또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안에 그런 시선을 가지고 또 그렇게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닌지 우리 스스로가 잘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율법을 폐하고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에 가로막고 있었던 적대감을 허무신 이유가 뭘까? 왜? 그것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올 수 없었기 때문에 그 담을 허물어야만 그들이 들어올 수 있게 된 거죠. 자, 독일도 원래는 동독과 서독으로 나뉘어져 있었죠. 그런데 그 분단되었던 그 담이 무너지고 동독과 서독이 하나됨을 통해서 그들이 이제 어떻게 됐어요? 통일이 됐잖아요. 그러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과 밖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들을 가로막고 있는 담을 허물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화목하게 만들어 주셨고 화평으로 만들어 주셔서 서로 서로 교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모퉁이 돌이 되셨죠. 모퉁이 돌이 되셔서 서로 연합하게 하고 점점 점점 우리가 주님의 성전으로 지어지고 만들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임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 건물이 빛과 번쩍하고 하, 뭐가 이렇게 휘황찬란하고 이런 게 아름다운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들, 그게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단 말이죠. 엊그저께 다른 교회에 있는 권사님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교회에 굉장히 좀 어지럽고 불편한 또 그런 사실들을 이렇게 같이 나누게 됐는데, 그 전에도 교회가 굉장히 좀 어지러운 상황에서 기도 제목을 부탁하곤 했었는데 이번에도 또 여지없이 또 다른 또 그런 사건들이 발생을 했더라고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일꾼들이 과연 이렇게밖에 처리할 수 없었을까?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마음이 굉장히 아팠었더라고요.
아, 왜 이렇게 행했을까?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까? 이게 최선의 방법이었을까? 그로 인해서 교회는 점점점 분리되고 분열되고, 그게 뭐예요? 사단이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요. 서로 반목하게 만들고 서로 질투하게 만들고 서로 대적하게 만들고, 그게 교회에서 일어나면 안 되는 일들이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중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이 교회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교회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실 것을 간구하고, 그렇게 두 부부가 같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교회를 진짜 사랑하고 교회를 끝까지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닐까. 시대에 편승하고 누구의 라인을 따라서 누구를 따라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교회는 목사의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하나님 명령하시면 뭐 물론 그분들에게 기도하는데 아, 너희가 이제 교회를 떠나라 얘기하면 움직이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 그렇게 아직 말씀 안 하셨으니까. 그걸 보면서 야, 정말 저는 목사이지만 평신도인 그런 분들을 보면서 교회에 사랑하는 모습을 어떻게 보면 더 절실하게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뭔가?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 우리 신앙의 가장 큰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신앙 가운데 뭘 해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뭘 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애들도 보세요. 애들이 조금만 재롱을 부리면 부모들은 깔깔깔 웃으면서 정말 좋아하거든요. 뭐 아무것도 아닌 것에 와, 자기 아들이 막 자기 자녀가 자기 딸이 막 무슨 천재나 되는 것처럼 와, 말을 하기 시작했다고 누구나 말하잖아요. 그런데 뭐 우리 아이가 벌써 말을 한다 막 이런 것들 때문에 들뜨고 흥분하고 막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마음이 저러지 않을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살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 정말 기뻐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보게 됩니다. 나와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을 즐겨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래서 완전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만들어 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 잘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만일 그렇게 안 된다. 문제가 뭔가? 그 문제를 빨리 찾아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세상과 똑같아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신뢰하기 전에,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 스스로가 너무 더 잘 알잖아요. 더 잘 알고 있잖아요. 그죠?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는데, 이런 형편에 있었는데, 이럴 수밖에 없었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바뀌고 변화되었다는 것은 주님이 나를 바꿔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울 때마다, 지칠 때마다, 고난이 올 때마다, 힘들 때마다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해서 구원받았지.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지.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평안하게 살고 있지. 그게 누구 때문이냐? 주님의 은혜 아닌가? 그런 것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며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고마운 존재이고 예수님이 날 위해 희생했던 것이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 안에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예수 밖에서 하나님 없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정말 어떻게 보면 소망 없었던 우리였잖아요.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는 정말 감당하지 못할 만한 어마어마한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구원해 주셨고, 영생을 주셨고, 천국을 선물로 주셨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해주셨고, 또 그리스도 신부가 되게 해주신 이 사랑을 우리가 뭘로 우리가 보답할 수 있고 뭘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새 힘을 얻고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의 지경 위에 두 발을 딛고 그 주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전진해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는 모든 세상이 하나입니다. 인종도 남녀노유도 빈부귀천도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그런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헌금을 많이 한다. 아, 저 사람은 예배를 잘 드리니까. 아, 저 사람은 충성을 열심히 하니까. 이렇게 해서 파벌을 만들면 교회는 반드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누구를 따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 아, 목사 말을 잘 들고 장로 말을 잘 들고 이런 라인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정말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그렇게 주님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기준을 가지고 넌 안 돼.
당신은 안 돼. 이런 기준으로 배제하다 보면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 앞에 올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죠. 하나님 기준으로는 더 엄격하게 볼까요? 하나님 기준으로 보면 우리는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란 걸 주셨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 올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것. 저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의 가장 큰 의미라고 생각해요. 도무지 하나님을 볼 수 없었던 죄인들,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었던 죄인들을 자신의 아들의 피를 통해서 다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그 사랑이 아니었다면 어느 누구도 우리는 주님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차별받고 소외받고 있는 약자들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도 얘기하잖아요. 과부와 나그네와 약한 자들을 늘 돌아보라고 이야기하는 게 하나님 왜 그렇게 했어요? 그들도 반드시 보호받아야 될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강하고 힘있고 권력 있고 이런 사람들만 필요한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에게는 필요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너는 쓸모없어. 당신들은 안 돼. 이게 아니라 모두가 구원받아야 될 대상이고 사랑받아야 될 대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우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성장해가는 이 교회, 그리고 우리가 이제 교회의 구성원이 돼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가는 그런 존재로 교회 안에 자리 잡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남겨진 사명이라는 것을 잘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뭐냐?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 목적이라고 제가 몇 번이나 강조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럴 이유가 없다면 우리는 이 땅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 빨리 천국을 가는 게 가장 우리에게 좋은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됨을 이루어가고 서로를 화평으로 이루어가는 그 일들을 우리 안에서 잘 만들어가는 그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답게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지으시고 만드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 은혜가 오늘도 우리 안에 풍성하게 넘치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예수님과 하나님과 화목하며 화평하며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에 주신 이런 모든 평안함과 하나됨이 일치를 이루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셔서 우리 교회가 주님의 몸된 교회로 온전하게 세워지고 만들어질 수 있도록 우리 각자 각자를 주님께서 사용해 달라고 그렇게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가 이방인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많은 시기와 질투와 비판과 편견의 눈빛을 가지고 그들을 대하고 있었는지에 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이방인들을 그렇게 대하는 것은 너희들이 받은, 너희들이 경험한 구원과 일치되지 않는가? 너희들의 이전의 모습은 어땠느냐? 너희들은 과연 완벽한 자들이었느냐? 그런데 너희는 여전히 율법의 조문에 매여서 이 할례라는 것을 가지고 그들의 정말 모든 것들을 차단하는 담을, 담을 그들이 만들어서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에 오는 것을 가로막고 있는 그런 잘못된 일을 범하고 있지 않았느냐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바리새인들도 똑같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그런 가식적이고 외식적인 모습을 살면서 자신들도 천국을 못 들어가고 다른 사람들도 천국을 가지 못하도록 그 천국 문을 가로막고 있다고 예수님이 그들을 책망하셨던 것처럼 이 유대인들은 철저한 자주의에 도취돼서 선민의식에 도취되어서 다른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어쩌면 철저하게 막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화평을 이루고 화목을 이루고 그 막혀있는 담을 허물어 주셔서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도 유대인이 아닌데 구원의 자격이 없는 것은 분명한 사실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어느 누구든 이 세상의 모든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그 품 안에 돌아오기를, 그리고 그들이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생성하고 성장하고 성숙하게 만들어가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그렇게 경험한 자들이, 하나됨을 경험한 자들이 그것을 하나됨으로 이끌어가지 못한다면 그것은 얼마나 모순적인 상황입니까?
나는 하나됨도 얻었고 일치됨도 얻었고 나는 화평도 이루었지만 너희들은 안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나 모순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너희들도 얼마든지 구원받을 수 있다. 너희들도 얼마든지 용서함을 받을 수 있다. 죄사함을 얻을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들어오면 하나님과 잘 정말 그렇게 지낼 수 있다. 그렇게 우리에게 화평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이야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 안에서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어떤 지위나 우리의 명예나 권력이나 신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적으로 사랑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 안에 다시 한번 인식하게 합니다. 그의 피가 아니었다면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올곧게 설 수 있는 자가 없었기에 그 희생, 그의 죽으심이 우리 인류의 모든 것을 다 짊어지고 해결해 주셨다는 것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온전히 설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그 모든 것을 이루시고 만들어 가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도우시고 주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그렇게 넘쳐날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 주님만 영광 받으시길 원합니다. 감사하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화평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될 수도 없었고 서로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우리에게 그런 일들도 없었을 것이었지만 예수만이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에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과 에베소 성도들이 그 율법이라는 담에 가로막혀서 어찌할 바를 모를 때 그 율법의 조문들이 너희를 구원하는 것도 아니고 너희를 구별해 주는 것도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만이, 그야 흘리신 그 피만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줄 뿐만이 아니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죄의 문제까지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이 사랑 안에서 그 은혜를 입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일치됨을 향해서 하나됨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우리 안에 편가르기를 하고 우리 안에 수많은 차별과 우리 안에 수많은 담과 벽을 만들어서 자기들도 들어가지 못하고 남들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천국문을 가로막고 있는 바리새인처럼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은 혹시나 아닙니까? 하나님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아들까지 희생하면서 모든 인류에게 기회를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 기회를 우리가 무엇이건데 기회를 가로막고 차단하고 그것을 방해하고 있는지, 혹시나 그런 일들이 있다면 하루속히 그 모든 일이 정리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예수 안에서 누리는 평강과 평화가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기쁨과 구원의 확신으로 넘쳐서 그 모든 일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 그 은혜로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되었다는 것, 그것 하나만으로도 우리의 삶은 충분한 매력이 있고 충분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 사함을 해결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영광, 찬양만 올려드립니다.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듣게 하셨습니다. 또 알려주셨습니다. 아는 만큼 움직이고 아는 만큼 행동하며 살아갈 수 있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